Agua riba.
Agua riba.
Living water.
Living water.
꾸꾸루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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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저를 사랑하시되 이렇게 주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고 시간과 환경과
아버지.
건강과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98과고요. 제목은 홈레스 미션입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14장의 1절에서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아멘.
너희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거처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영접하여 나와 영원히 사신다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 14, 15, 16 이렇게 진리에 대해서 계속 배우는데요. 이 하늘과 영생과 하나님, 이것이 이제 진리인데 이 진리가 오직 예수님을 이 땅에서 오심으로 예수님께서 하늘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거처를 하늘에 이렇게 거처를 준비하신 것이 이 예수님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홈레스 된 죄인인데 우리가 죄인일 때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께서 하늘에 우리에게 거처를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 10장에서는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을 가는데 어떤 강도 만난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봤는데 강도 만난 사람을 이 바리새인과 또한 사두개 종교인들은 이거는 이 율법에 어긋나는 거야. 그리고 이 더러운 사람 만나면 만지면 안 돼. 율법에 이거는 죄인이야. 그리고 자기네들 율법에다가 빗대어서 자기는 의롭다 하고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다 피해가나 이 사마리아 이방인인 사람이 그 강도 만난 사람을 기름과 포도주와 싸매요. 또한 그 여관으로 데려가서 이 사람에게 그 여관 주인에게 돈을 주며 치료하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이 기름과 포도주는 예수님의 성령과 예수님의 보혈을 이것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사마리안이 만난 강도는 육적인 이 육신이 강도를 만난 육체적인 홈리스도 되지만 또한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사탄 마귀에 휘둘려서 사는 우리의 영적 홈리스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사탄 마귀 손아귀에서 이렇게 강도처럼 이렇게 쓰러져 있는 이 영적인 홈리스는 예수님의 성령님과 예수님의 피로 싸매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되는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태복음 16장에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냐고 그랬어요. 우리가 이 육신의 목숨도 이 물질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때가 되면 죽어야 됩니다.
<laughs>
그런데 더구나 영의 생명이 없는 자에는 죽은 다음에 육신이 죽은 다음에 갈 곳이 없어요. 육신이 죽었을 때 우리가 갈 곳이 없는 것이 그것이 영의 홈리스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것이 불쌍해서 이 땅에 육체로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12장에서는 또한 비유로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한 부자가 이제 땅에서 소출이 엄청났어요. 그러니까는 그 많은 거를 창고를 새로 짓고 그 많은 음식을 이렇게 창고에다 두고 그 부자가 하는 말이 이제 내 영혼아 편안할지어다. 이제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음.
이렇게 이 내 영혼아 편안하다. 물질이 많으니까 이 부자가 하는 말이 내 영혼아 편안하다. 이렇게 쉬고 먹고 마시자. 이렇게 이제 즐거워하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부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내 영혼을 취하면 그 재물이 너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주여.
너는 이 재물을 위하여 이 땅에는 쌓아놨는데 하나님에게는 부요치 못한 자라고 이렇게 어리석은 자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아버지.
이 육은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무익하다. 요한복음 6장 23절에 육은 무익하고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 하나님께 부요치 않은 자, 예수님이 없는 자는 이 살리는 영이 없습니다.
음.
누가복음 16장은 거지 나사로가 이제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어요. 거지 나사로는 이 땅에서 홈레스였지만 그 영혼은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습니다.
아멘.
그러나 부자는 장사되어서 음부에 처해져서 뜨거운 불못에 이 거지 나사로를 보고 거지 나사로에게 물방울 하나 달라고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부자는 죽어서 아브라함에게 부탁합니다. 이것은 이 성경의 많은 비유, 이것은 부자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부자는 이 땅에 마음을 뒀기 때문에 나쁜 것이지 부자가 돈이 많아서 나쁜 것이 아니에요. 부자가 마음을 이 땅에 두고 마음을 하늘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였기 때문에 부자가 불쌍한 것입니다.
아멘. 아니.
히브리서 10장에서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길이요 새롭고 산 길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이 휘장은 예수님이 육체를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육체를 찢으심으로 우리에게 새롭고 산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오셔서 육체를 찢으시고 하늘을 가는 길을 예수님께서 새롭고 산 길, 새로운 길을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셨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11장 12절에서도 침례 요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 천국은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하늘길을 여셨기 때문에 우리가 침노할 수 있습니다.
아멘.
구약에서는 하늘길을 여신 분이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하늘을 여셨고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을 침노합니다.
아멘.
우리는 천국을 날마다 침노하라고, 이렇게 시간마다 침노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잠언 19장에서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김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가 갚아주시리라.
주여 아버지.
또 시편 41장에서도 같은 말씀을 하세요. 가난한 자를 보살핀 자는 복을, 그가 재앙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건지신다고 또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마태복음 25장에서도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어, 그래. 어,
너희가 작은 자 한 사람에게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의 한 것이 곧 예수님의 내게 한 것이라. 곧 예수님에게 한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다 같은 말씀인데 이 세상에도 물질의 법칙이 있어요.
콩난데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 납니다. 이것은 땅의 법칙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법칙을 이 땅에 적용을 시키셨어요. 이게 영의 법칙도 하나님께서 성경의 영의 법칙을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고 계십니다. 영의 법칙도 갚아주시리라 성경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영의 법칙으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에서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늘에 들어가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뜻은 우리의 의가 아니요 우리의 행위가 아니요 아버지의 뜻은 요한복음 40장에 아버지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너희를 다시 살리라.
아멘.
아버지는요, 우리가 예수님을 보고 또한 믿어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주여 주여 하면서 이 세상 것을 구하는 자마다 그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고. 아버지의 뜻은 예수님을 보고 믿는 자마다
아멘. 아멘.
육체로 입고 오신 예수님을 믿고 보고 믿는 자가 영생을 얻는다.
아멘.
이것이 예수님 하나님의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고 애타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교회 사역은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교회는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 그러면 머리가 예수님이면 이 지체는 우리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지체들이 모인 곳이고 예수님을 믿는 지체들이 지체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이 교회입니다. 그러면 교회의 사역은 곧 예수님의 사역인데 예수님의 사역은 홈레스 외에는 다른 사역이 없다. 홈레스는 육체의 홈레스, 그것은 구약의 첫 계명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신 영적 홈레스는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예수님, 그것은 우리 하늘의 영원한 처소를 예비하신 예수님의 영적 홈레스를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의 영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하늘을 여셔야만이 우리가 영의 홈레스가 거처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 길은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일이 아니면 예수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의 영적 홈레스인 죄인인 우리에게 거처를 예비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아멘.
모든 선교는 홈레스 사역부터 시작하며 가난한 자의 복음이 증거되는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가난한 자가 특별히 착하고 선해서가 아닙니다.
주여.
가난한 자는 환경적으로 축복하셔서 환경적으로 몰아붙임으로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하늘의 마음에 두기 때문에 복음이 그들의 심령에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먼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아멘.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이유는 그들의 마음에 이 땅에 있지 아니하고
저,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이 하늘나라를 가르쳐 주시고 하늘문을 여시며 우리의 거할 처소를 이렇게 준비하시고 이 땅에 집이 없으면 길어야 100년입니다.
안 써.
그러나 하늘의 처소가 없으면 영원한 홈레스가 되고 이 영원한 처소가 없으므로 이 부자가 나사로에게 물 한 방울만 달라고 이렇게 애타게 그것이 이 성경에 써 있는 그것이 이것은 비유로 말씀하셨지만 하늘에 있는 모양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성경 말씀 그대로 부자는 물 한 방울 나사로에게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믿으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육체를 찢으심을 너를 위해서 하늘의 거처를 예비한 것을 믿어라.
아멘. 아멘.
그 믿어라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영원한 처소를 얻게 됩니다.
아멘.
십자가의 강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예수님의 의를 고백하고 나의 의가 없음을 고백했을 때 그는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너가 죽은 다음이 아니고 오늘 지금 낙원에 함께 있으리라.
아멘.
이렇게 축복을 하셨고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과 혼과 홈레스를 구원하시고 생명할 수 있는 생명을 구원하시고 생명으로 인도할 수 있는 권세는 오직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처소를 주셨습니다.
이 육의 홈리스는 우리가 육으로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열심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구약의 첫 계명이고, 그러나 영의 홈리스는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시고 찢으시고 그 사랑을 우리가 증거할 때만이 영의 홈리스가 하늘의 영원한 처소를 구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